오, 사이즈 굵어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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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오늘 좀 여러 군데를 돌아봤는데 물색이 너무 막 황토색이라 장어 낚시가 너무 황토물 들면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한 바퀴 돌아봤더니 그나마 여기가 조금 낫네요. 여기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가라앉아서 장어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비만이지 않고 다이어트해서 좀 날씬한 미꾸라지가 잘 먹습니다. 너무 통통한 미꾸라지는 좀 잘 못 먹어요. 장어들이. 날씬해야 좀 잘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입니다. 저수지 수로 할 것 없이 완전히 막 황토물이 들어서 장어 낚시가 잘 안 돼요. 계속 빵을 치고 다녔는데 오늘 요 저수지 왔더니 적당히 좀 가라앉았어요. 좀 물이 계속 유입이 돼서 수위는 늘어났는데 논 쪽에서 들어오는 물이 적기 때문에 어, 완전 황토물이 들지 않아서 장어 낚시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 저수지에서 어, 얼마나 장어의 입질이 들어오는지 한번 지에프가 확인을 해서 여러 프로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버킬러 이공오 일곱 대 편성을 했고요. 일 번은 좀 멀리 쳤고 이, 삼, 사, 오 번은 가까이 던졌어요. 한 삼십 미터 이내로 던졌고요. 그리고 육 번, 칠 번은 우측 대각으로 좀 멀리 던졌습니다. 오늘 전체 미꾸라지를 사용을 해서 민물 장어의 입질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물이 여러 번 갔는데 좀 얼마나 굵은 씨알의 장어가 나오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도 여기 나오는 장어의 평균 씨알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미꾸라지를 참고로 미꾸라지를 좀 잘 먹는 곳이에요.
올해는 좀 큰 물이 여러 번 갔기 때문에 장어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왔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내년부터는 장어 낚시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때 장어 입질 왔습니다. 벌써 일 번 때 깜빡깜빡 합니다. 아, 좀 멀리 쳐야 되네. 어, 멀리, 멀리서 왔어요. 멀리 친 겁니다. 장어인데요. 멀리서 오네요. 멀리 쳐야 되겠는데. 어, 장어입니다. 야, 이거 먹었나? 들고, 있, 들고, 들고 있겠습니다. 어, 걸었다. 오케이, 장어다. 장어입니다. 이야, 야, 화날 때부터 나와요. 야, 멀리서 나오는데요. 오케이, 장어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화날 때부터 나오네요. 미꾸라지 먹고. 자, 보십시오. 나왔습니다. 이십 분 전. 여덟 시쯤에 한 수 나왔네요. 여덟 시, 보통 여덟 시 반부터 입질이 들어오는데, 오늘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왔다. 삼 번에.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장어 입질. 오케이. 어, 걸었다. 오케이. 오, 좋았어요. 우와, 좋아. 오, 사이즈 굵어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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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장어. 장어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아지네요. <laughs> 한수 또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아지고 있어요, 장어. 음. 아, 칠 번 대 세게 끌었어요. 이건 씨알이 어느 정도 되는. <clears throat> 자, 쓰레기 수거 완료했습니다. 폭우가 왔다 안 왔다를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수로권들은 완전 뻘물이 들어서 장어 입질 받기가 좀 어려워요. 저수지권, 논물이나 황토물이 좀 유입이 덜 되는 곳으로 왔는데, 아무튼 장어 입질은 그래도 한 대여섯 번 받아서 좀 씨알은 아쉽지만 두 마리 얼굴은 봤습니다. 아무튼 수로권에 출조하시는 여러 프로님들은 좀 조심들 하셔야 돼요. 요즘 비가 오면 조금 오는 게 아니에요. 막 엄청나게 쏟아붓기 때문에 물이 작은 곳에서 모여서 맷갈로 흘러오면 엄청나게 큰 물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아무튼 장어 낚시 즐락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티비 지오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생각 외로 오늘 좀 오름수위를 타서 좀 굵은 장어들을 좀 잡을 수 있, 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굵은 장어는 못 만났습니다. 큰 입질 한번 들어온 거는 큰 입질 한번 들어온 거는 제대로 챔, 챔질을 못해서 못 잡았어요. 큰 입질도 들어왔었는데.
아, 이게 뭐 가물치야 뭐가 이렇게 잔뜩 들어가 있는겨. 뭐야, 오리구나 이 새끼. 뭔가 했더니. 엄마, 너 뭐야? 오리가 다 있네. <laughs> 저는 야, 엄마 <laughs> 어디 가냐? 여기 건너가야 돼. 어, 그래도 좀 물이 좀 빠졌네요. 저번에도 한번 먹어봤는데 그냥 금방 잡은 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프라이팬에 굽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가다. 들어가.
야, 얘, 얘는.
의자 갖다 앉아. 가다. 들어가.
야, 얘, 얘는.
의자 갖다 앉아.
어?
아, 커야 좀 기름이 좀 나오죠.
태워야겠다.
그러게 그냥 구워 먹기는 요즘 딱 좋아.
원래 식용유 조금 넣고 구우면 딱 좋은데 식용유 살짝 부어야죠.
그냥 갖고 올까?
그래야 안 타붙지.
아니, 타진 않아.
아, 이건 안 타요.
프라이팬 타진 않아.
어, 아, 그럼 상관없어요.
프라이팬 절대 안.
어이, 카메라 조명 좋네요.
야, 아, 저기 있잖아.
카메라 조명 켜고서.
안 보인다니까. 그러고 지는 켜고.
<laughs> 어, 하나는 켜야지.
아니, 켜야 도발점이요. 하나는요. 아, 넌 서 있어.
아, 여기, 여기에서 <clears throat> 낚싯대 끌고 갔다니까. 그걸 못 찾았어. 끌고 가가지고, 장어가. 마리수가 좀 어느 정도 됐으면은 넉넉히 어쩔 수 없네요. 좀 큰 입질을 놓쳐서 그래요. 큰 입질을 좀 잡았어야 그래서 장어를 좀
아, 나 됐어.
조금만 한 번만.
넉넉히 좀 맛있게 먹는데, 즉석에서 먹는 맛 진짜 끝내줘요. 맛있습니다.